저는 매년 연말이 되면 자연스럽게 한 해를 돌아봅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한 해 동안 얼마나 잘 살았는지 평가해 봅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러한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경제 시스템의 의존성이 높은 사회에서 살아갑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중요한 것은 성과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와 영향 때문인지 한국교회도 자연스럽게 성과주의를 지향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는 챌린지가 있습니다. 바로 가난 챌린지입니다. 사실은 가난을 내세워 반어적으로 자랑하는 밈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김밥과 라면을 먹는 사진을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 올리고 제목을 지긋지긋한 가난이라고 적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김밥과 라면 사이에 억대가 넘는 자동차 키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비행기 일 등석 사진을 올리고 지독한 가난이라는 제목으로 인스타를 올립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놀이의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사는 사회에서 개인의 자유를 내세워 표현하기에는 적절하지 않는 행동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진을 올리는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통해 보여주고 싶은 것은 성공한 삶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문화 탓인지 몰라도 언젠가부터 기독교인들도 성과를 중요시합니다. 기독교 문화 안에 성과주의가 잘 드러나는 예가 있는데 바로 간증문화입니다. 물론 모든 간증이 이러한 부정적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간증이 프로세스가 실패했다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성공했다는 공식으로 접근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에 결과적으로 우리를 성과주의로 이끕니다. 실제로 많은 기독교인이 복음과 관계없는 이 성과주의, 흔히 기복주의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성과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데 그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신학적 표현으로 하면 성화, 더 직접적인 일상의 언어로 말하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는 삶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너무 오랜 시간 자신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는 오늘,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올해도 해내지 못했다. 나는 더 나은 존재가 되지 못했어. 나는 또 뒤처졌다. 나는 여전히 부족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살면서 너무 많은 잘못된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죠. 좋은 질문이 좋은 답을 찾게 한다. 잘못된 질문은 잘못된 답을 찾게 합니다. 신앙인에게 묻는 잘못된 질문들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이루었습니까? 당신은 얼마나 버텼습니까?
당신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아졌습니까? 이러한 질문들은 조용히 우리의 삶과 영혼을 잠식해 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하나님의 자녀라는 나라는 존재까지 지워버리고 오직 성과주의만 남습니다. 실제로 교회 안에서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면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반대로 기도의 응답이 지연되면 믿음이 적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 모든 일이 잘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리가 기존에 가진 생각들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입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여러분, 약함과 능력은 어울리지 않는 단어입니다. 능력이라는 단어와 어울리는 단어는 강함, 힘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말씀합니다. 바울이 이 말을 들려주는 대상은 고린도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고린도 도시는 오늘날의 그리스 지역입니다. 이 도시는 로마의 식민지 특성이 강한 도시였고 고린도의 아가야는 실제로 로마의 행정구역의 수도였습니다. 우리가 로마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무엇이죠? 힘입니다. 파워입니다. 이러한 로마의 문화, 사상, 가치관이 그대로 이식된 도시가 바로 고린도입니다. 이러한 도시에서 세워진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도시의 특성을 쌍둥이처럼 닮아갑니다. 여러분, 교회가 강함을 추구하면, 힘을 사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이러한 현상을 한국교회에서 목격하고 있습니다. 극우 기독교의 표상이 되어버린 대형교회가 힘을 사랑하는 교회의 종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을 사랑하면 교회 안에 하나님이 사라집니다. 반대로 교회가 약함을 선택하면 하나님은 그 약한 틈 사이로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시는 분입니다. 세상적 기준으로 보면 고린도 교회는 성공한 교회입니다. 돈이 많은 교인들, 고린도 도시의 고위공무원, 지역 지식인층이라고 불리는 교인들까지 소위 상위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고린도 교회는 세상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려고 했습니다. 한국 교회도 비슷합니다. 어느새 교인들은 성과와 증명의 언어로 삶을 번역하려고 합니다. 잘 되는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신 증거, 실패한 나는 믿음이 부족한 사람이라는 증거, 자아가 강하고 목소리가 크면 신앙이 좋은 사람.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은 자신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바울을 리더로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고질적인 질병을 앓고 있었고 언변도 아볼로처럼 유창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바울은 하나님께 축복받지 못한 인생으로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패배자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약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바울은 실패해서 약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충성했지만 약했고 기도했지만 치유되지 않는 질병의 고통을 안고 환자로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는 이 질병을 치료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세 번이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질병만은 치료해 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미 충분하단다. 여기서 복음은 분명해집니다.
약함은 실패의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약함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자리입니다. 신앙은 자신을 증명하는 삶이 아닙니다. 복음은 단 한 번도 우리 자신을 증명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을 내세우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그 증명의 이면에는 인간의 교만이 있습니다. 자기 존재 증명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존재 증명은 오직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만 이루어집니다. 다음 읽어드릴 글이 여러분의 이해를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피지 못한 꽃, 유병철. 피지 못한 꽃이 있다. 계절이 없어서가 아니라 서둘러 피어야 할 이유가 없어서 그 자리에 머문 꽃이다. 사람들은 묻는다. 왜 피지 않았느냐고. 그러나 그 꽃은 피지 않아도 이미 꽃이었다. 드러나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고 증명하지 않아도 지워지지 않는 존재. 아무도 불러주지 않아도 자기 이름을 잃지 않는 생명. 피지 못한 꽃은 실패한 가능성이 아니라 조용히 숨쉬는 방식의 생이다. 보이지 않았을 뿐 없었던 적은 없다. 오늘 나도 그 꽃처럼 피지 않아도 괜찮은 자리로 잠시 머문다. 우리는 소비되는 인생으로 살도록 길들여졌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이렇게 대합니다. 쓸모 있으면 환영하고 생산성이 떨어지면 밀어내며 결과가 없으면 의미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존재가 아니라 자원처럼 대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아직 쓸모가 있는가? 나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사람이 된 것은 아닌가? 그러나 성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은 성과가 넘쳐서 나온 말이 아닙니다. 광야와 결핍 한가운데서 나온 말입니다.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일 잘하는 사람을 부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강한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함께 동행할 사람을 찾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만큼 이루었어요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증명의 언어가 아니라 머물매 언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끝자락에서 이렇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어도 괜찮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상실을 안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올해가 실패처럼 느껴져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인생은 소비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머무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피지 못한 꽃은 꽃일까요? 맞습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